학창시절 제 책상 머리에는 녹슬어 없어지는 인간이 되기보다는 닳아서 없어지는 사람이 되겠다 하는 표를 써 붙였습니다. 그 이후에 이 표 때문에 그랬는지 저는 몸과 마음 일중독자처럼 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이 20살만 넘어서면은 뇌세포가 하루에 10만 개씩 죽는데요. 그래서 30년쯤 지난 시운이 되면은 10억 개의 뇌세포가 이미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운이 넘어서고 환갑이 넘어서면은 얼굴은 생각이 나는데 이름이 생각이 나지를 않아요. 그 교회 앞에서 붕어빵 먹다가 혓바닥 된 사람 있잖아. 거기 이름 그 유씨였는데, 아, 그거 외자인데 이름 뭐더라? 그럼 옆에서 아, 유일이었다, 유일. 이렇게 두 사람이 만나야 1인분을 하게 됩니다. 어떤 할아버지가 택시를 탔더래요. 한참 가다가 내가 어디 가고 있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 양반한테, 아, 기사 양반, 내가 어디까지 가자고 하던가요? 그랬더니 기사도 할아버지라. 어이, 깜짝이야. 내 차 언제 탔어요, 할아버지? 그러더랍니다. 장군 멍군입니다. 이 뇌세포를 보호하려면은 첫째, 무엇보다도 뇌를 많이 써야 된대요. 그리고 마음을 따뜻하게 여유를 가지랍니다. 작은 일에 걸피다면은 상처를 잘 받는 사람들 치매가 빨리 온답니다. 음식은 하루 세 끼 조금씩 소식을 하라고 의사들이 조언을 합니다. 숨쉬기를 잘해야 됩니다. 수면의 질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제 친구들하고 여행을 가서 함께 같은 방에 자면은 저는 깜짝 놀라요. 제 친구들이 자다가 갑자기 칵칵칵, 숨이 딱 끊어져요. 놀래가 쳐다보면 이래요. 조심해야 됩니다. 빨리 치료받지 않으면은 큰일 날 사람들이죠. 많은 사람들과 행복한 대화를 즐기라고 조언합니다. 남 욕하는 디스하는 얘기 말고 잘 웃는 것도 중요합니다. 웃음을 잃어버린 사람은 자기 뇌세포를 보존하는 데 많은 지장을 받는다고들 합니다.
개인도 가정도 기업도 교회도 나라도 변하지 않으면 변질되는 겁니다. 세상은 급속히 변해가는데 나만 변하지 않으면 나는 지금 퇴보하고 있는 거지요. 바다에 보리새우란 놈이 있습니다. 보리새우는 껍질 아래서 몸이 자라면은 껍질이 벗겨집니다. 그래서 껍질이 벗겨질 때마다 몸이 물씬물씬 자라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껍질을 벗어야 되는데 세월이 지나고 나면은 껍질이 벗겨지지 않는데요. 그러면은 그 껍질 속에 갇혀서 수명을 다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변하여 우리 자신의 허울과 껍질을 벗는 연습을 하고 날마다 새롭게 달라져야지, 변화를 거부하면 그 속에 갇혀서 죽는다는 거죠. 인생은 참 아이러니입니다. 고지가 바로 저긴데 예서 말 수는 없다고 엉금엉금 기어서 정상에 오르고 보면 또 다음 봉우리가 나타나더라는 거지요. 힘쓰고 애써서 성공하고 정상에 서서 휴 이제 되었다 자고하는 순간 쭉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이게 인생입니다. 은혜 받은 다음에 성공 그 이후가 중요하더라, 그런 얘기지요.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송구영신 특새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연구하고 묵상해 왔습니다. 오늘 마지막 결론의 시간입니다. 사실 느헤미야서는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12장에서 완성되고 마무리됩니다. 오늘 13장은 에필로그, 부록과 같은 성경입니다. 성전 재건, 성벽과 성문 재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초막절을 지킵니다. 말씀대로 살겠다고 족장들이 사인을 합니다. 봉헌 예식을 근사하게 잘 마쳤습니다. 감사와 기쁨 그리고 충만한 헌신이 있었습니다. 충분히 해피엔딩입니다. 느헤미야도 그렇게 생각하고 페르시아 왕의 곁으로 왕궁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서 느헤미야서가 우리 인생이 한 공동체가 잘 먹고 잘 살았다 이렇게 끝났으면 얼마나 좋아요. 근사하잖아요. 잘 마무리가 되었잖아요. 앞불사 12장 다음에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까? 모든 성경의 12장 다음에는 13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인생은 13장입니다. 여기 13장은 느헤미야가 12년 예루살렘 재건 역사를 마치고 페르시아로 돌아간 다음에 예루살렘 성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그 얘기입니다.
12년 사역으로 백성들의 신앙이 굳건히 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결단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안식일 신앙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시간도 생명도 내 것 아니지만은 물질도 하나님이 주신 것인 줄 알고 11조와 첫 소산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서약합니다. 이방 혼인을 하지 않고 자녀들에게 야훼 신앙을 잘 계대하겠습니다. 서약했더랬었는데 서약한 순서대로 하나하나 무너뜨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은 12장으로 끝나고 완성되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왜 성경은 느헤미야 13장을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멋지게 끝나는 12장으로 마무리되는 것은 연속극이나 있는 거더라, 그런 얘기지요. 죽는 날까지 인생은 13장입니다. 또 다른 13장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공했는데 오늘 밤에 변하지 않으면 실패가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받은 은혜로 평생 승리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의 모태는 개혁된 교회는 날마다 개혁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변하고 또 변해야 됩니다. 은혜를 받았습니까? 좋은 일이 있습니까? 성공했습니까? 겸손이 낮아져서 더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13장의 승리를 잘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청년들은 결혼식만 멋지게 하면은 행복할 줄로 알아요? 결혼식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약속하는 자리지요. 첫걸음도 뗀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100년하고도 13년 전 일제에 강점당하고 35년 동안 식민 통치를 당하던 그 충격과 수치, 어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여진이 얼마를 더 지나야 우리의 역사는 치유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35년 동안 압제를 받았는데 그 상처가 사라지지가 않아요. 그러나 지금 유대는 140년 나라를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주전 586년 바벨론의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젊은 인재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 포로 젊은이 가운데에 느헤미야의 할아버지가 있었던 겁니다. 그 할아버지가 이 바벨론 땅에, 페르시아 땅에 살면서 자식을 낳습니다. 또 그 자식이 자식을 낳으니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이 느헤미야라는 이름의 뜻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위로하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위로하신다.
무려 140여 년 동안 예루살렘을 재건하지 못하고 유랑민족으로 살며 한 맺힌 세월을 보내는 유대인을 위로해라. 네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선언해라. 네가 역사를 만들어라. 기적을 만들어라. 하나님이 이 백성을 위로하신다는 메시지가 되라, 그 얘기입니다. 제 딸의 이름은 담비입니다. 제 아들의 이름은 단샘, 그리고 손주의 이름은 세움, 새싹입니다. 이 아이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을 때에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기대가, 기도가 그 이름 안에 담겨져 있는 것 아닙니까? 느헤미야는 이 기도와 기대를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페르시아 땅에서 성공이라면 성공, 출세라면 출세를 하고 군계 일학으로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페르시아 땅에서 태어납니다. 페르시아 말을 합니다. 페르시아 문화에 흠뻑 젖어서 살던 이미 페르시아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다는 소식을 듣고 밥을 먹지 못하고 통곡하고 가슴 앓이를 하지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얼마나 대단한 믿음의 가문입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왕을 찾아가 총독의 위를 얻어서 고국 땅으로 돌아와 재건 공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돌아오는 길이 비행기 타고 한나절 가는 그런 길이 아닙니다. 저는 우리 총회 사역과 한교총 사역을 마치고 있는 동안에 세계 도처에서 요청이 옵니다. 이제 큰 일도 내려놓았으니까 좀 외국에 나오셔서 부흥회도 하시고 세미나도 해주시고 어려운 선교사님들 위로도 해주세요 하는 요청입니다. 그 가운데 가슴에 큰 부담이 되는 요청서들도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금방이라도 달려가고 싶습니다. 내 머리가 자꾸 잡아당겨요. 저는 새벽 4시에 일어나는 체질 때문에 세계 어디에 가도 한국 새벽 4시가 되면은 눈이 감겨지지가 않습니다. 눈이 왕방울만하게 커집니다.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면 잠을 못 자요, 돌아올 때까지. 그러면 한 사날 지나고 나면은 병이 납니다. 지금도 제 가슴과 머리가 치열한 전쟁을 치르고 있는 거지요. 여행은 유익하기는 하지만은 제게는 그만큼 힘이 든 사역입니다. 근데 느헤미야는 유민들을 이끌고 무려 4개월 험난한 여행을 합니다. 저 같으면 여행 도중에 죽었을 거예요.
적군들의 진지를 지나고 사막과 험산 계곡을 지나 돌아옵니다. 돌아와 보니 예루살렘 성은 초토화되어 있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 악랄한 방해가 있습니다. 또 예루살렘 성 안에 이기심이 가득한 귀족들이 있었습니다. 민초들이 고통을 겪습니다. 이 모든 난관을 뚫고 성벽 재건 공사, 민족 재건 개혁을 이루어냅니다. 구약 성경의 많은 개혁운동 가운데서 가장 성공적인 개혁이 에스라 느헤미야 개혁입니다. 하드웨어 개혁과 소프트웨어 개혁을 가장 체계적으로 성공시킨 사건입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신앙부흥운동, 민족 재건운동은 가장 어둡고 암울했던 때에 가장 찬란한 개혁을 이룬, 아무나 이룰 수 없는 엄청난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성벽과 성문이 재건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납니다. 천년 동안 죽어있던 초막절이 되살아납니다. 안식일이 지켜집니다. 제사가 활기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십일조와 봉헌을 서약합니다. 우상숭배를 끊기 위해 이방 혼인을 금하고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신앙을 계대하는, 또 그렇게 평생을 살겠다고 느헤미야 에스라와 함께 귀족들이 사인을 합니다. 무려 12년에 걸쳐 성공적인 재건과 개혁 그리고 신앙 부흥운동을 마치고 느헤미야는 왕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 정치, 성전, 종교 등 모든 것을 위임하고 페르시아 왕궁으로 돌아갑니다. 아닥사스다 왕 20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요. 그리고 32년에 아닥사스다 왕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때가 433년 BC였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점에서, 이 멋진 마무리에서 느헤미야도 유대인들도 잘 먹고 잘 살았다, 이렇게 끝나야 좀 인생 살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유다인들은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모든 약속을 짓밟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범합니다. 제사를 소홀하게 여깁니다. 봉헌을 멈춥니다. 이방 혼인을 서슴지 않습니다. 민족 정신을 말살하고 예루살렘은 다시 영적인 초토화로 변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 구석구석, 한국교회 이곳저곳, 우리네 가정들, 아니 모든 사람이 느헤미야 13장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랫동안 이 나라는, 한국교회는 잘 발전해 왔고 부흥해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어제의 성공이 영원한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는다. 어제의 발전이 내일의 진보를 의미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똑똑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13장. 준비하지 않으면, 날마다 기도하고 새로워지지 않으면 실패의 13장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도 정상적인 것이 없는 뉴노멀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무엇이 무너졌습니까? 본질 무엇을 잃어버렸습니까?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너희 교회, 너희 가정, 내 신앙, 내 영성 무엇을 세우라 말씀하십니까? 느헤미야 13장은 오늘 우리 시대 우리 사회의 자화상입니다. 고국 땅으로 다시 돌아온 느헤미야는 오늘 13장에서 무엇보다 먼저 성전을 청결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가? 하나님이 성전의 주인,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가? 내 심장의 왕좌를 청결하게 하는 사건입니다. 교회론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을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타협하지 않는 믿음 생활을 하나님 앞에 굳건히 세우는 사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잃어버린 신앙의 본질, 가장 중요한 것, 너 무너진 것 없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마음 중심이 하나님 중심, 신앙 중심으로 굳건히 서 있느냐, 그 얘기죠. 느헤미야가 돌아와 보니 성전 한복판 골방에 이스라엘의 대적자 도비야가 집을 근사하게 리모델링하여 자기 집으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로 돌아가면서 엘리아십에게 모든 정치, 제사, 백성들의 영성을 위탁했더랬습니다. 믿고 맡겼습니다. 근데 엘리아십 대제사장은 성전 골방에 아예 도비야를 모시고 사는 겁니다. 이 골방이 어떤 곳인고 하니 제사를 드리는 모든 성구가 있는 곳입니다. 백성들이 드린 헌물들이 거기 쌓여져 있는 곳입니다. 예루살렘 심장부를 마귀에게 내어주고 사는 거지요. 얼마나 깊은 배신감을 느꼈을까요? 충격을 받았습니다. 분노에 온몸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요한복음 제2장에 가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만민의 기도하는 집 성전에서 장사꾼들이 우글거리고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이 브로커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장사꾼들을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상을 끌었고 우양대를 내어 쫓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분노를 드러내는 거지요. 느헤미야도 도비야의 세간살이를 창문 밖으로 집어 던집니다. 구약의 성전 청결 사건이었던 거죠. 오늘도 우리 삶 속에 쫓아내야 될 도비야가 무엇입니까? 내 안에도 도비야가 또아리를 틀고 앉아있지는 않습니까? 도비야는 모압과 암몬 자손으로 하나님의 총회에 이스라엘 공동체에 들어올 수 없는 자입니다. 내 안에 들어올 수 없는 것, 내 안에 자리 잡아서는 안 되는 것, 적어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은 있어서는 아니 되는 것, 이게 도비야더라고 하는 거죠. 예루살렘 성벽 과정에서 비난하고 비판하고 조롱하던 자였습니다. 온갖 부정적인 말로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 핍박하고 모함하고 음해하던 자가 도비야였습니다. 오늘도 주의 몸된 교회에 몰아낼 도비야가 있는 겁니다. 내 안에 부정적인 생각들, 부정적인 언어들, 함부로 비난하고 비판하는 죄의 몸된 교회를 소홀히 여기는 이런 자세가 도비야였던 것이지요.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십계명 제1계명, 이방 혼인으로 우상을 끌고 들어와 그 자식들이 아예 히브리어를 잃어버려요. 그 우상이 들어온 그 나라 말로 말을 합니다. 아스돗 방언을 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 분노를 이길 수 없어서 이 애비 애미들의 머리통을 쥐어박아요. 그리고 머리를 뽑아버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총회에서 이들을 쫓으라 명령하는 거죠. 세계 도처에 흩어져 살고 있는 한민족 디아스포라들이 있습니다. 정신이 똑바로 바뀐 사람들은 우리 한민족의 자긍심을 가르쳐요. 한국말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애국심을 기릅니다. 근데 넋을 놓고 얼빠져 사는 사람들은 애국심이 없어요. 한국말 가르치지 않아요. 출세 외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다 자란 아이들이 영어만 해요. 그래서 부모를 영어로 욕을 한대요. 그리고 부모들은 영어를 못하니까 띵동 그런 방에서 근데 훅고 그런데 밖에서 미란게 물은 애들하고 싸움 박때도 확 너 음식 국물도 없어. 영어가 안 되게 no soup 그런데 화나니까 우리 차 한 잔 마시자. 당신 뭐 먹으려 그랬더니 I am coffee 그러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극단적인 얘기지만은 있음직한 얘기예요. 언어는 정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언어는 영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민족의 자존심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스돗 방언만 하는 이 아이들 애미애비의 머리통을 쥐어 흔들고 머리를 뽑아버리는 겁니다. 이번엔 영적 성벽 재건 운동을 펼치는 것입니다. 고국으로 다시 돌아온 느헤미야는 무너진 안식일 신앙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안식일 신앙이 무너진 다음에는 야외 신앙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주일 신앙이 무너진 다음에 우리 믿음이 설 수는 없는 거지요. 세상은 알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로부터 주일을 뺏으면은 저들의 신앙은 무너진다는 사실. 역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가 주일 신앙을 공고히 하면 세상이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믿습니까? 믿어주시면 아멘. 지난 설날 고향에 가겠다고 인사하고 가는 집사님이 한 분 있었습니다. 일찌감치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예배를 못 드리고 내려간다고 인사를 했습니다. 고향에 가서도 예배 잘 드리세요 그랬더니, 목사님 저는 외국에 나가든지 아니면은 고향에 가든지 지방에 가든지 어디에 가든지 간에 우리 교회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내가 있는 그곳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가서 주일날 예배를 드립니다. 꼭 똑같이 봉헌을 합니다. 그 얘기예요. 얼마나 그 뒷모습이 든든하고 대견스럽던지요. 이게 신앙인이지요. 이게 하나님의 자녀지요. 마지막으로 느헤미야가 세운 13장 신앙은 텅 빈 성전 봉헌 곳간을 채우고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온 백성이 다시 십일조를 결단하고 일터로 돌아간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불러서 제자리에 세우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제사를 지키면 하나님이 이 백성을 지킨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지킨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굳건히 서 있던 우리의 신앙이 다시 흔들거릴 때에, 우리 인생의 13장의 위기가 찾아올 때에 주님 앞에 신앙의 본질을 지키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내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일은 주님의 날입니다. 예배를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내 생명도 내 물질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한 권의 책 에스라 느헤미야 20회에 걸친 대강해 대단원의 막을 마지막 장 마지막 절 마지막 부분을 읽음으로 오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느헤미야 13장 31절 하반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느헤미야 1장의 문을 열면 조국 땅이 불에 타고 무너졌다는 소식에 밥을 먹지 못하고 통곡하고 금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지막 장에 문을 닫기 전에 느헤미야는 하나님이여 복을 주옵소서, 자기 자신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내게 맡겨진 사람들, 내가 몸담은 공동체, 내 가정, 내 자녀, 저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이여 내 백성에게 복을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